우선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인데 이제 21 영수와 19 영숙, 흔히 말해서 레이디 가가, 박근혜 대통령이랑 닮았다고 해가지고 19 영숙의 별명을 그렇게 사람들, 시청자들이 부르는데, 일단 현커냐 아니냐, 주변 지인들이 일부러 좋으니까 주변 사람들이 자기 좀 인스타에 언급되려고 계속해서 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말을 만들어낸다는 게 나쁜 말이 아니라 그냥 자기들끼리 아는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데, 일단은 현커가 아니다라는 의견이 한 60%는 돼 보여요. 약간 우세하다. 근데 일단은 현커이냐 아니냐를 마지막까지 유지할 수 있는 거는, 혹은 유지하느냐에 대한 진실은 19 영숙만 알고 있겠죠. 근데 일단은 대부분 공통적으로 하는 말들이 지인들의 말을 종합해보면 일단 거리에 대해서 굉장한 부담감, 표면상으로는 일 때문에 19 영숙이 바빠가지고 요즘 잘 못 만난다 이런 식으로 퍼져 있긴 한데, 실제로는 우선 당연히 거리가 대치동이랑 창원이랑 엄청나게 멉니다. 그리고 창원이 도시 자체는 좋은데 이게 너무 멀어요. 그리고 창원에 대해서 접근성도 굉장히 조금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창원이 굉장히 굉장히 좀 애매한 도시가 되었어요. 창원이 은근히 좋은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 것으로 유명하고 대한민국에 몇 없는 전원주택단지가 정식적으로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근데 일단 이 21기 영수가 사실 상품성이 좀 떨어지는 것도 있어요. 물론 거리가 있다고 하더라도 진짜로 21기 영수가 정말 괜찮은 남자였다면 사실은 19기 영숙이 모든 걸 포기하겠죠. 일단은 모든 커리어는 남자 여자 공통적으로 한쪽이 압도적으로 우월하면은 다른 한쪽 커리어가 포기하거나 아니면 커리어가 바뀝니다. 비서 느낌으로. 이게 서양이나 동양이나 마찬가지예요. 이제 유명한 걸로 이제 페이스북 CEO 마크 주커버그가 있죠. 마크 주커버그 가족들도 마크 주커버그가 진짜 세계에서 10위 안에 드는 부자가 돼버리니까 사실상 마크 주커버그 페이스북, 이제는 메타라고 불리는 회사의 비서실 임원들이 다 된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게 되게 좋은 현상이고, 그리고 굉장히 권력에 가까워진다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일단은 21기 영수가 창원의 LG전자 인사팀이요. 일단 권력에 가깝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일단 창원이 그런 도시이기도 하고 제조업 도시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조업 기반 베이스의 공대 남자인 21기 영수가 사실 같은 이과지만 자연계열 쪽에, 그러니까 자연과학 강사로서 대치동에서 자리 잡은 19기 영수가 계속해서 공통점을 이어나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가장 큰 비극이기도 해요.
지금 21기 영수의 가장 큰 좀 약점이자 비극이기도 한데, 21기 영수가 21기 정숙이라는 그 러시아 모스크바 여자에게 푹 빠졌던 적이 있죠. 근데 공교롭게도 21기 정숙도 문과 비서 계열, 그러니까 business development라고 한국말로 번역하자면 한 경리부장 정도 됩니다. 거기서 이제 자기가 경리부장하고 있는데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떠나가 버렸죠. 21기 영수가 거기서 많이 충격을 받고 이제는 좀 자기 관심사가 맞는 같은 이과지만 자연계열인 21기 영수가 19기 영숙에게 flirting을 많이 시도를 했고, 애초에 19기 영숙도 21기 영수를 나는 솔로 사계, 나솔사계 방송에서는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생각보다 21기 영수가 19기 영숙을 잘 못 따라가요. 근데 이거는 21기 본방송에서도 21기 정숙, 그러니까 여자 출연자를 되게 21기 영수가 못 따라가는 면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21기 영수가 자기 스스로는 21기 본방송에서의 포장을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모범적인, 굉장히 좀 총애받는 남자의 코스를 밟아왔다라고 하면서 남중남고 공대 제조업 기업 인사팀, 이것부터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그냥 대표 머슴이에요. 대표 인재는 아닙니다. 이게 지금 21기 영수가 좀 착각하고 있는 게 많은데, 21기 영수가 은근히 또 사람 자체는 괜찮은 모습이 방송에서 되게 많이 보여줘요. 근데 일단은 21기 영수가 지금 가장 부족한 부분이 자기를 포장하는 능력인데, 그러니까 대한민국 대표 인재라기보다는 머슴, 남중남고 공대했을 때 사람들이 떠오르는 이미지는 아, 저 사람 그냥 볼트 너트 잘 조이겠구나, 그 정도다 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21기 영수도 방송에 나와서 말을 해야 된다 보니까 인사팀 위주로 자기를 굉장히 강하게 포장하는데 그것부터가 에러라고 봅니다. 21기 영수가 가져온 자기의 여태까지 살아온 인생의 궤적이랑 인사팀이랑 좀 다를 뿐더러 전형적으로 인사팀이라기에는 인사팀의 일부분, 그러니까 인사팀의 갑질 부분만 떼왔기 때문에 인사팀이 당연히 갑질을 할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회사 입장에서 인사를 봐야 되니까. 인재 업무를 회사 입장에서 봐야 되는 인사팀의 업무 특성상 갑질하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영수는 그 자기가 좋은 부분만 딱 떼온 다음에 또 자기가 공대에서 좋은 부분만 딱 떼와서 그 모든 거를 자기 좋은 것만 떼와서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21기 영수가 19기 영숙의 눈에는 애초에 그런 식으로 보이지 않고 약간 성실한 남자 요 정도로만 보였는데, 결국 19기 영숙이 원했던 것은 당연히 연애에서 데이트, 썸, 그리고 나중에 결혼까지 밀고 나가는 이 과정에서 이제 빠르게 머리 회전이 돌아가면은 21기 영수가 과연 능력 있는 남자인가, 여기서 사실 막혔다고 봐요. 능력이라는 말을 21기 영수도 잘 꺼내지 않을 뿐더러 19기 영숙이 사실 가장 질문해보고 싶었던 거는 얼마나 결혼 준비가 잘 되어 있냐, 이거를 물어보고 싶었던 건데, 사실은 21기 영수가 은근히 굉장히 결혼에 대해서 욕심이 있어 보이는 반면에 자기가 준비되었다는 말은 잘 안 해요. 그러니까 21기 영수가 좀 은근히 사람이 준비되어 있다고 말은 하는데 보여주는 게 없기 때문에 아마 거기서 현커가 안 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물론 21기 영수를 거절하는 과정에서 19기 영숙이 주변 사람들에게 일 때문에 바쁘다. 근데 솔직히 일 때문에 바쁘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서 제 주변에 많이 있었는데, 일단 부모님의 지원이 오거나 아니면 친정이나 시댁의 지원이 오는 순간 다 때려칩니다. 이거는 법칙이에요. 뭐 여의도, 광화문, 김앤장 모든 걸 의사들도 생각보다 장롱면허가 많습니다. 이거 서울대 의대 출신의 여자 의사들이 생각보다 장롱면허가 굉장히 높아져요. 이게 또 희한한 점이기도 합니다. 뭐 유명한 사람들 제가 굳이 더 말하진 않겠지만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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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역에 사는 여자들 혹은 좋은 지역의 커리어를 가진 여자들일수록 생각보다 전업주부로 때려치는 비율도 굉장히 높아요. 뭐 당연한 거겠죠. 왜냐하면 그만큼 결혼이 잘 풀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런데 19 영숙이 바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현재 상태에서 더 업그레이드 시켜줘요. 만약 지금 학원을 다닌다 하더라도 계속 자기 커리어를 한다 하더라도 약간 커리어를 생계형이 아니라 자기의 취미형. 요게 이제 요즘에 서울의 여자들의, 서울의 직장인 여자들에게 부는 새로운 바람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결혼을 통해서 커리어를 포기하지 않고 약간 취미형 커리어로 바꿔줄 상향혼, 요게 좀 요즘 유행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인 명성도 챙기고 대신 그냥 회사는 놀러 다니는 용도로. 근데 알겠지만 회사 놀러 다니는 게 굉장히 좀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을 메워줄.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 더 글로리 넷플릭스 드라마에서도 나왔는데, 이제 회사 다니는 자기 직장인 여자친구 혹은 썸녀한테 벤틀리로 태워다 줄, 픽업해줄, 그거는 사실상 거의 취미형 회사 생활의 상징이기도 하죠. 뭐 벤틀리, 뭐 람보르기니, 실제로 이런 행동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광화문 같은데, 여의도 같은데, 그리고 용산에 이제 하이브 주차장 가보면은 일부러 자기 여자친구 혹은 자기 와이프 하이브 출근하는데 페라리로 데려다 주는 사람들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약간 선전포고하는 거죠. 내 여자친구, 내 와이프, 이거 이 회사 그냥 취미로 다니는 거다. 적당히 적당히 눈치 봐라 이러고 일부러 보란 듯이 픽업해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약간 그런 식의 상향혼을 노리고 있다가 보고, 이게 뭐 19 영숙이 세속적이어서가 아니라 요즘 유행입니다. 근데 21기 영수가 일단 창원에서 벤틀리 산다 하더라도 서울에 픽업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뿐더러, 일단 21기 영수가 은근히, 다시 말하지만 결혼 이후의 삶에 대해서 은근히 준비가 안 돼 있고 생각도 잘 안 해본 것 같습니다. 이제 요약해 드릴게요. 왜 19 영숙이 이렇게 마음에 들어 함에도 불구하고 현커까지 됐다는 말이 안 나오느냐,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그거는 21기 영수가 남자 측에서 결혼 준비가 안 돼 있다. 자기가 결혼하고 싶다는 욕심에 비해서 결혼 준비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19 영숙이 여태까지 모쏠이었던 이유도 굉장히 신중한 성격, 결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현커가 유지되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것이다. 이렇게 한 줄 요약해드리겠습니다.